물리적인 하드웨어 업그레이드 없이도 컴퓨터 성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최적화된 윈도우 운영체제, 그 중에서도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Revision OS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Revision OS는 기존 윈도우 10 또는 윈도우 11의 핵심 기능은 유지하면서도, 불필요한 백그라운드 서비스와 무거운 시스템 구성 요소들을 과감히 제거하여 최대한 가볍고 빠르게 실행되도록 설계된 커스텀 윈도우입니다. 특히 낮은 사양의 PC나 노트북을 사용 중인 분들, 또는 게임, 영상 편집 등 고성능 작업을 쾌적하게 하고 싶은 사용자들에게 적합하며, Revision OS는 일반적인 윈도우와는 달리 설치 직후에도 과도한 드라이버 업데이트나 원치 않는 앱 설치가 없고, 레지스트리 최적화와 함께 전력 효율과 반응 속도 개선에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성능 향상을 즉각적으로 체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Revision OS를 다운로드하고 설치하는 전체 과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vision OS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Get AME Wizard 버튼을 클릭하시면 GitHub 다운로드 사이트로 이동이 되는데, 여기서 asset 항목 아래 AME Wizard Beta link를 클릭하면 AME Wizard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playbook 파일이 필요한데요. Revision OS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 Revision OS playbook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려면 광고 팝업창 및 수많은 광고가 표시돼서 다운로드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을 하시면 Revision OS playbook 파일을 간단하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두 개의 파일을 모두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먼저 AME Wizard Beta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그 다음 왼쪽 상단에 이 APBX 파일을 그대로 drag and drop을 해줍니다. Revision OS를 설치할 때는 Defender 실시간 감시 기능을 잠시 꺼놓아야 하는데요. 그래서 아래쪽에 Disable Security 항목 오른쪽에 Run Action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Disable Security 팝업창이 뜨고 Open Windows Security 버튼을 클릭하면 실시간 보호 기능을 끄고 켤 수 있는 Windows 보안창이 뜨는데 모든 설정을 비활성화합니다. 이 보안 설정은 컴퓨터를 재부팅하면 자동으로 다시 모두 활성화가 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실시간 보호 기능을 비활성화하면 아래쪽에 Windows Security is Disabled라고 표시되며 우측 상단에 X 아이콘을 눌러서 팝업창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Next 버튼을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현재 설치된 윈도우에서 Revision OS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지 분석이 진행이 되고요. 윈도우 10 또는 11 버전에서 Revision OS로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윈도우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야 되고 정품 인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일단 아래쪽에 저는 Install Update를 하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Run Action 버튼을 클릭하면 업데이트 설정창이 뜨게 되고 모두 설치 버튼을 클릭해서 Windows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Windows 최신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다시 AME Wizard Beta 프로그램을 실행 후 Disable Security 항목에 Run Action을 눌러서 모든 실시간 감시 기능들을 비활성화 해주시고요. 그 다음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치 분석이 진행이 되면 이번에는 Requirement Met이라고 나옵니다. 요구사항이 충족됐다고 표시가 되는데요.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Revision OS 라이선스 관련 화면이 뜨는데 Next 버튼을 클릭하면 라이선스 동의 팝업 창이 뜹니다. 여기서 Agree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화면이 뜨는데 Select Options 버튼을 클릭합니다. 설정 옵션 창이 뜨는데 먼저 사용자가 선호하는 브라우저를 선택하도록 요청하는 설정 단계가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선택할 수 있는 브라우저는 Brave, Firefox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며 원하는 브라우저를 선택 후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Windows Defender를 비활성화하거나 유지할지를 결정하는 설정 단계인데요. 성능 향상을 원한다면 Disable Defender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 보안을 우선시한다면 Enable Defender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Enable Defender를 선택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불필요하거나 원하지 않는 Windows 기본 구성 요소를 제거할 수 있는 단계인데요. 지금 보시는 세 가지 항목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와 코파일럿, 그 다음 OneDrive, Recall AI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제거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설정은 최적화된 더 가벼운 Windows 환경을 원하는 사용자들에게 유용하며 모두 체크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설정을 완료했으면 Next 버튼을 클릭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이 설정은 Windows 설치 과정에서 기본으로 포함된 앱들 중에 불필요한 항목을 미리 제거할 수 있도록 돕는 단계입니다. 성능 최적화, 불필요한 앱 제거, 디스크 공간 확보를 목적으로 활용이 되며 현재 화면에서는 이 네 가지 항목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Windows 기본 사진 앱, 개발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DV Home, 그 다음 엑스박스 관련 앱, Your Phone이라고 해서 스마트폰과 연동할 수 있는 기본 윈도우 앱, 이렇게 네 가지 항목들이 있고요. 이 중에서 주로 사용하지 않는 두 가지 항목들은 모두 미리 체크가 되어 있고 나머지 항목들은 여러분들의 취향에 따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엑스박스 게임을 하지 않고 휴대폰도 연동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 체크를 하고 Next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사용자에게 시각적 편의 설정 옵션을 미리 지정할 수 있도록 돕는 단계인데요. 선택된 세 가지 옵션은 모두 사용자 경험 향상을 위한 대표적인 설정으로 여러분들의 취향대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Apply Revision Wallpaper는 Revision OS 전용 wallpaper가 자동으로 적용이 된다는 의미이고요. 두 번째 옵션은 dark mode로 어두운 UI 환경을 설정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마지막으로 윈도우 10 버전의 우클릭 메뉴를 사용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이 세 가지 모두 체크를 해주시면 좀 더 편하고 색다른 윈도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체크를 하셨으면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윈도우 설정 중 시작 메뉴의 깔끔한 구성과 자동 유지 관리 여부를 조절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첫 번째 옵션은 이 시작 메뉴에 고정됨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고정 프로그램들을 모두 제거해주는 기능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윈도우를 설치하면 이 프로그램들이 기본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정 프로그램들을 제거하겠다는 의미고요. 두 번째 옵션으로는 윈도우의 자동 유지관리 기능을 비활성화하는 옵션인데요. 이거는 활성화를 해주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체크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이 자동 유지관리 기능은 Windows 업데이트를 주기적으로 확인을 한다던가, 보안검사, 디스크 최적화, 디스크 오류 검사, 진단, 작업 스케줄러에 등록된 기타 유지관리 작업 등이 비활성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절대 체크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설정을 완료했으면 OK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설치 시 요구되는 모든 설정을 완료했으면 Nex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Revision OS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사용자는 그 어떤 것도 건드릴 필요 없이 그냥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설치 완료 후 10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재부팅이 진행이 됩니다. 재부팅 후 로그인을 다시 해주시면 설정에서 선택했던 인터넷 브라우저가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모든 설정 및 설치가 완료돼도 기존에 보유한 파일, 폴더 프로그램은 삭제 없이 그대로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Revision OS 설치가 완료되면 기존에 150개 이상이던 프로세스가 90개 후반에서 100개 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만큼 불필요한 프로세스를 제거하여 컴퓨터 리소스를 확보할 수 있으며 쾌적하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Revision OS 시스템을 설치한 이후 바탕화면을 확인해 보시면 Revision Tool이라는 프로그램 실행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보시면 모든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사용 방법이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언어가 영어로 되어 있어도 어렵지 않게 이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Revision Tool 프로그램은 보안, 사용 편의성, 성능 향상, 업데이트 관리, 기타 설정 등 총 5개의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여러 시스템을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만든 Revision OS 전용 GUI 툴입니다. 한마디로 Revision OS의 핵심 기능을 손쉽게 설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Revision OS에서 굉장히 중요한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상세정보 링크에 접속을 해보시면 각 항목에 대한 설명과 권장 설정 정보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시고요. 각 메뉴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curity는 시스템의 보안을 설정하거나 성능 향상을 위해 일부 보안 기능을 비활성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뉴입니다. 두 번째로 Usability 기능은 Windows 사용 경험을 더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설정을 모아놓은 메뉴입니다. 주로 시각적 구성이나 사용자 user interface 개선에 관련된 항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퍼포먼스는 불필요한 백그라운드 기능을 비활성화하고 시스템 자원을 최적화하여 빠르고 가벼운 윈도우 환경을 만들기 위한 설정 메뉴입니다. 네 번째로 Windows Update는 윈도우즈 자동 업데이트 활성화 여부 및 제어 수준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불필요한 업데이트로 인한 리소스 낭비나 예기치 않은 재부팅을 막기 위한 기능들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기타 설정은 다른 항목에 포함되지 않은 추가적인 유용한 기능들을 모아둔 보조 설정 메뉴입니다. 사용자의 편의와 시스템 제어 자유도를 높이기 위한 다양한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Revision 2를 사용을 하셔서 좀 더 쾌적하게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윈도우 10이나 윈도우 11 버전의 성능을 높여주는 윈도우 최적화 운영체제 Revision OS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